안녕하세요. 사주한스푼입니다. 사주에 금속이 많다, 보석으로 태어났다. 이런 이야기 혹시 들어보셨나요? 목화토금수 오행 중에 바로 금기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주에 금이 많다면 이성적이고 논리적이다, 그리고 강단 있고 똑부러진다, 이런 이야기 보통 하죠. 물론 맞는 말입니다만 의외로 부드럽고 친절하며 주변을 먼저 배려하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희한하죠? 왜 그런 것인지 금기운에 대해서 완벽하게 정리해 볼게요. 우리가 보통 한 가지 오행이 세네 개가 넘으면 많다고 이야기하는데요. 단편적으로는 틀린 말이 아니지만 당연히 사주 전체 구성을 고려해서 판단해야 정확하겠죠. 최소한 어떨 때 금기운이 많다고 판단을 내려야 하는지 그 정도는 알아야 하지 않을까 해서 모르는 분들을 위해 가상의 사주팔자를 예를 들어 알려드리고 본론으로 가볼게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일곱 개의 글자를 찾아볼 텐데요. 내 사주팔자 그리고 가족의 사주팔자까지도 함께 확인해 보세요. 이 윗칸을 천간이라고 하는데요. 천간에서는 경금, 신금 이 두 글자를 찾아봐 주시면 됩니다. 이 사주는 천간에 신금이 두 개 있네요. 그리고 아래 칸을 지지라고 하는데요. 지지에서는 신금, 유금, 술토, 또 신금인데 어, 모양이 다르니까 유심히 살펴봐 주시고요. 이 세 글자를 찾아봐 주세요. 여기서 술토를 금기운에서 빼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이 술토가 금기운이 가장 강한 기, 어, 글자니까요. 사주에 술토가 있는지 체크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두 글자가 더 있어요. 사화하고 축토, 이 두 글자도 꼭 같이 봐주셔야 합니다. 어? 화기운하고 토기운 아니냐고요? 어, 그런데 사유축 이 세 글자 중에 두 글자 이상이 함께 붙어 있을 때는 특별한 예외 현상이 생깁니다. 서로 자석처럼 붙으면서 금기운이 한데 모이게 되니 아주 막강해지는데요. 이를 명리용어로 사유축, 금국이라고 줄여서 부릅니다. 그럼 이 사주는 어떨까요? 사유축 중에 유금하고 축토 두 글자가 붙어 있으니까 어, 금기운이 생각보다 꽤 강하겠네요. 여기서 끝내면 참 간단할 텐데 몇 가지를 더 봐줘야 정확도가 더 높아집니다. 왜냐하면 각 자리마다 힘의 세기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어떤 자리가 힘이 가장 센지를 알아야겠네요. 아래 칸의 이 자리를 월지라고 하고요. 이 자리를 일지라고 하는데 지지 중에서 이 월지가 가장 강하고 다음으로 일지가 영향력이 강합니다. 그러면 이 사주는 일지가 유금이고 월지는 축토가 와서 붙어버리니 더 플러스를 해줘야겠네요. 그리고 일간이라고 부르는 이 자리에 경금, 신금이 있다면 나 자체가 금기운을 대표하는 것인데 이 사주는 일간도 신금 일간이죠.
물론 통금까지 했고 옆에서 토기운이 생하기까지 하니 더 더 플러스를 해야 하지만 여기까지만 설명하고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여하튼 이 사주는 이리 봐도 저리 봐도 금기운이 매우 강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금기운이 많았을 때 어떤 특징을 보일까요? 사주를 구성하는 목화토금수, 오행은 실제로 불, 나무, 땅 이게 아니라 그 오행과 가장 비슷한 운동성, 그 속성을 기억해야 한다라고 늘 말씀드리고 있죠. 그럼 금이 가진 운동성은 대체 뭘까요? 바로 수렴입니다. 즉 옆으로 퍼져나가던 나무가 어느 순간 성장을 멈추고 열매라는 결실에 모든 에너지를 수렴하며 모으게 되는 것처럼 말이죠. 이것을 계절로 치니까 가을로 보았고요. 하루 중에서는 마무리를 향하는 저녁으로 보았으며 사람으로 치니까 슬슬 결실을 이뤄내는 중년기 또는 장년기로 비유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금기운을 사람의 성품으로 치면 어떤 특성을 보일까요? 이 속성을 잘 기억하시면 어렵지 않게 유추할 수 있습니다. 한쪽으로 수렴하면서 결실을 향하는 운동성이니까 시작은 어려울지라도 일단 시작했으면 끝을 보는 힘이 좋습니다. 그리고 금기운에 해당하는 중년기를 한번 떠올려 볼까요? 막 펼쳐내는 시기를 지나서 이제는 결실을 볼 때이며 내가 가진 것을 지키, 지키려는 시기이죠. 물론 같은 금기운이라도 경금인지 신금인지에 따라 다르기는 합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는 조금 유연하기보다는 보수적이고 좀 단단한 확률이 상당히 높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대개 정확한 것을 선호하고요. 애매한 것은 위험하다고 판단할 수 있어요. 그러니 이분들이 실수가 많을까요? 아니죠. 아무래도 적겠죠. 그런데 실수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스스로 기준이 높은 만큼 유연한 대처가 어렵기 때문에 금이 강한 자녀를 혹시 키우신다면 어릴 때부터 작은 실수들을 많이 겪으면서 유연함을 키워가시는 게 자녀에게 아주 좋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지나쳤을 때 빈틈이 없는 완벽주의나 강박 또는 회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어, 그치만 잘 발현된다면 꼼꼼하게 맡은 바 책임감이 강하고 늘 예측 가능하기에 아주 믿고 맡길 만한 사람으로 비춰지겠죠. 그리고 이분들은요, 자신만의 신념이나 원칙이 있어서 옳고 그름을 잘 판단하는데요. 의리가 강하지만 한 번 아니라고 판단하면 되돌리기는 쉽지는 않아요. 이 금기운 특유의 단단함이 느껴지는 부분이죠. 어, 이 역시 지나쳤을 때는 쉽게 단정을 짓고 너무 냉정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잘 발현된다면 어, 이성적이고요. 쉽게 휘-, 휘둘리지 않는 강단과 의리로 비춰질 수 있겠네요.
엠비티아이로 굳이 따지면 T형일 확률이 높겠죠. 그렇지만 이 부분에서 저는 F인데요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예요. 이 부분은 뒤에서 설명을 자세히 드릴게요. 어, 연예인분들 중에 금기운 많은 분들을 좀 찾아보니까요. 전지현님, 송중기님, 그리고 요즘 되게 활약 중인 차주영님, 이렇게 세 분이, 어, 이 출생 정보가 맞다면 사주의 금기운이 상당히 강하더라고요. 알고 봐서 그런 것인지 신기하게도 세 분 다 세련되고 깔끔한 도시적인 이미지에 왠지 모를 강단이 있어 보입니다. 그렇다면 금기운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직업군은 어떤 분야가 있을까요? 자, 일단 부딪혀보는 아동기, 청년기에서 벗어난 중년기인 만큼 예측이 어려운 사람을 상대하기보다는, 어, 다소 정확성이 요구되면서 예측이 가능한 그런 분야, 어, 예를 들면 컴퓨터를 다룬다, 다룬다거나 아이티, 반도체, 행정, 세무, 회계, 기계, 장비 등을 다루는 업종에서 자신의 능력을 잘 발휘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금기운 특유의 수오지심을 잘 쓸 수 있는 직업군인데요. 수오지심이란 자신의 잘못을 부끄러워할 줄 알고 또한 타인의 잘못도 벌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따라서 잘잘못을 심판하여 바로잡는 직업군에도 관련이 깊어요. 대표적으로 검사나 판사, 변호사, 법무사, 사법행정인력 등의 법조계라던가 경찰이나 군인, 심판, 교도관, 법의학자, 사회부 기자라던가 영상을 판독해서 분석하는 전문가분들, 그래서 펜, 팩트만을 찾아내는 그런 분들이 계시겠네요. 마지막으로 한치의 오차가 없는 정확성과 책임감이 필요한 의사라던가 정확하게 약을 조제해야 하는 약사와 같은 의료계, 의학계 쪽에서도 자신의 능력을 잘 발휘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쯤에서요. 저는 금부자인 건 맞는데 특성이 맞지 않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아까 엠비티아이에서도 나는 F형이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지금부터 그 이유를 설명드릴게요. 명리학의 핵심 철학인 음양의 이치라는 게 있어요. 그것은 바로 결국 균형을 향하는 것인데요. 처음부터 오행이 조화롭게 있다면 참 좋겠지만 한쪽으로 너무 쏠려서 밸런스가 깨진 사주도 많거든요. 어, 이렇게 한 오행이 너무 강하다면 밸런스를 위해 적은 오행을 추구하게 되는 것인데요. 반대가 끌리는 이유를 여기에서 우리는 찾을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사주에 금기운이 너무 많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상대성을 지닌 목기운을 불러오는 겁니다. 이 목기운을 엠비티아이로는 에프의 성향과 가깝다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 사주팔자로 다시 돌아와 볼까요? 이분은 딱 하나 있는 이 갑목이라는 기운에 에너지가 매우 집중되어 있습니다. 아주 강하게 끌어쓰겠죠? 그러면 직업이든 취미든 어, 오히려 목기운에 해당하는 무언가를 추구하게 될 거라는 거죠. 그래야 밸런스가 맞으니까요. 그럼 저렇게 많은 금기운은 도대체 어떻게 봐야 하냐? 어, 둘 다 내 모습은 맞습니다. 다만 차이점이 뭐냐 한다면 쉽게 말해서 무의식과 의식의 차이인데요. 내가 애를 쓰지 않아도 무의식적으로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는 모습은 강단이 있는 금기운일 테고요. 내가 의식해서 조금 끌어쓰는 모습은 부드러운 목기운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목기운은 사회적으로 쓸 확률이 조금 높아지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두 가지 다 내 모습이 맞죠. 어, 그렇지만 이 사람을 처음 봤을 땐 오히려 어, 상냥하고 부드러운 그런 목기운을 느낄 수가 있는 거고요. 어, 친해지면 친해질수록 금기운이 당연히 나올 테니까 생각보다 강단이 있네, 어, 생각보다 똑부러진다, 이런 모습들이 보이는 겁니다. 어, 이것 말고도 나는 틀린데요 하는 또 다른 케이스는요. 바로 운입니다. 대운, 세운 들어보셨죠? 내 명은 그대로지만 운은 계속 바뀌기 때문에 운에서 더 보태거나 더 덜어지거나 여기에서 변수가 생기게 되겠죠. 마지막으로는 가장 중요한 것이죠. 바로 솔루션입니다. 이런 뭐 금기운이 많을 때 우리가 일상에서 개운하는 방법이 없을까요? 목기운이 절실할 테니 목기운을 끌어쓰는 방법이 가장 좋은데요. 이 방법은 금기운의 힘도 빼주면서 부족한 목기운을 채우니까 일석이조가 됩니다. 다음으로는 화기운으로 금기운을 억제하는 방법도 있겠네요. 이렇게 해서 실용적인 개운법 베스트 쓰리를 뽑아보자면요. 어, 첫 번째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직업으로 개운하는 경우가 많아요. 목기운에 해당하는 직업을 가지면 실제로 효과가 좋습니다. 최소한 주 오 일은 부족한 목기운을 내가 쓸 테니까요. 어, 목에 해당하는 직업군을 자세히 알고 싶다면 위에 영상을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내일부터 당장 실천 가능한데요. 하루 중에 목기운이 가장 강한 시간대를 잘 활용해 보자는 거예요. 이를 명리학에서는 인묘진시라고 하고요. 이 시간대에 가장 생산적인 일들을 해보시거나 산책하는 것도 좋겠죠. 다만 목이 너무 부족한 분들은 관절이나 근육 쪽이 좀 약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관절에 무리가 가는 운동이나 뭐 등산 같은 건 조심해야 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목화기운을 통해서 금기운을 눌러주는 일환으로 사람들과 두루두루 어울리는 활동, 운동, 취미 등을 하심으로써 유연함과 협동성을 기르시며 소통하면 진짜 좋겠죠. 자녀분이 만약 금이 많다면 어려서부터 봉사활동이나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삶이라던가 또는 운동이나 취미를 하더라도 혼자 하는 것보단 사람들과 함께하는 운동으로 어, 유연함을 배운다면 상당히 좋은 개운법이 될 겁니다. 어, 그리고 제가 사주를 공부하면서 느꼈던 순작용 중 하나는요. 보다 객관적으로 나를 알아가고 너도 알아갈 수 있었던 건데요. 물론 그럼에도 나와 너무 다른 사람을 보면 완전히 공감은 못해요. 그러나 최소한 그 사람의 사주팔자를 보며 아, 나와 다른 우주에 살고 있음을 인정하고 이해는 할 수 있겠더라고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단 한 명이라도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꼼꼼하고 책임감이 강해서 믿고 보는 우리 금부자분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